여기가 이제 광안리죠, 광안리.
광안리 해수욕장.
네.
아, sea view, sea view.
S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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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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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뭐 호텔 view나 뭐 카페 view 이런 건 들어봤는데 돼지고기집 ocean view는 또 처음 들어봐요.
Ocean view 처음 들어봐. 고깃집에 이런 view는 와, 너무 좋다.
아. 그러면은 뭐 오늘 또, 예, 또 특별한 돼지고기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시죠.
영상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이베리코 전문 고깃집의 이선우 대표입니다. 프리미엄 숙성 이베리코의 놀라운 맛으로 즐거움을 선물하겠습니다.
아, 꽃목살,
아, 숙성고기구나.
이게 이베리코 숙성 꽃목살이라고 해요.
숙성이구나.
그래서 7일간 숙성하고 맛있는 부위만 남기고 손질해서 더 맛있다고 합니다.
아.
야, 진짜 꽃목살이다. 너무 이쁘다.
진짜 꽃이다.
마블링, 돼지고기 마블링이 저래도 되는 거예요? 완전 소고기인데
그러니까 갈비살,
이 갈비살은 이제 근막을 제거해서 식감이 되게 좋다고 하거든요. 뭐 이것저것 많이 올려주시네.
와, 가니쉬도 많이 올려주네. 뭐가 많다.
파인애플도 있고. 아, 쭈꾸미.
아니 여기 해산물도 또 부산 하면은 또 해산물 안 먹기
쭈꾸미!
먹어줘야지.
섭섭하잖아요.
먹어줘야지.
섭섭하죠. 오빠들 많이 드세요, 여기.
이제 신선한 관자랑 쭈꾸미랑 같이 들어가는구나.
아,
와. 와, 근데 이게 쭈꾸미랑 관자가 좀 탱글탱글해 보여서 이 매콤한 이 양념 때문인지 보기만 해도 침이 좀 고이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치.
푸짐하다, 푸짐해.
이렇게 해서 한상 차림이 완성이구나.
아, 고기뿐만 아니고 맛있겠다 진짜.
사장님 얼른 만나야겠어요. 사장님!
아, 고기를 벌써 갖고 나오셨는데,
아이고, 아, 너무
와!
너무 멋있다.
잘생기셨네. 아니 사장님, 이베리코의 정확한 뜻이 뭐예요?
이베리코는 저희 이제 4대 진미라고 하는데 이제 도토리 먹이고 자연방목에서 키운 이제 소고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돼지고기입니다.
아, 돼지고기에서 소고기의 그 풍미와 맛을 느낄 수 있는
네, 맞습니다.
얘가 스페인에서 시작된 놈이지, 이게.
네, 맞습니다.
그치? 대단한 놈이야.
대단한 놈이죠, 아주.
내가 잘 알아.
아, 그럼 <laughs>
와!
가끔 만나. 아. Español.
빠니요!
España, señor.
Español.
그러면 바로 한번 좀 어떻게 구워 먹으면 되나요?
아, 저희가 세팅 한번 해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와!
아.
알배추!
됐다.
<laughs> 감사합니다.
구워주시나? 이제?
드셔보세요.
알겠습니다.
아, 두툼하게 해서 목살 구우시구나.
사장님, 근데 다른 이베리코 전문점이랑 사장님네 이베리코랑 뭐가 조금 다를까요?
네. 고기가 하나가 들어오면 한 1kg 정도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30%를 제가 다 제거를 합니다. 뭐 힘줄이라든가 근막을 제가 다 제거를 해서, 네, 목살도 그렇고 이제 여기 갈비살도 그렇고 전부
아, 목살이요?
갈비살도 그렇고.
다 제거를 해서 나갑니다. 그래서 네, 손님들은 이제 최상의 부위만 드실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와. 야, 이렇게 사장님 또 구워주시니까 도란도란 얘기도 할 수 있고 좋네.
야, 이거 거의 다 됐다.
와.
와, 아니 사장님 이거 소고기 같아요.
노이.
그 생긴 게, 그 진짜 소고기 같아.
돼지고기 아닌 것 같아. 너무 기대돼. 와, 너무 궁금해. 와, 무슨 맛일까?
저희 일단은
아,
와.
고기 한 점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너무 기대돼요. 너무 기대돼요.
이거 어디에 찍어 먹으면 될까요, 지금?
그냥
일단 처음은 한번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아, 그냥 오리지널로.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
야, 맛있다.
와.
와!
야, 맛있다. 고기 맛있다.
와, 무슨 장작훈연한 고기 맛. 장작훈연.
아, 목살인데 엄청 부드러워.
너무 촉촉하다.
그죠?
부드럽고 촉촉하다.
안에 그리고 무슨 물 같은 게 쫙 고여있는 느낌이에요.
육즙이 거의 소룡포 수준의 육즙이 나온다.
아. 와, 진짜.
쭉쭉 나온다.
무슨 샤오롱바오.
그러니까
젖은 수건 짜듯이 육즙이 이렇게 쫙 나오니까.
제가 한 점 더 드릴 건데 이번에 이제 복분자 소금 한번 찍어 드셔보시겠어요?
이번 소금에.
야,
이게 숙성고기라 그런가 풍미가 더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우와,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어.
확실히?
아, 이거 죽이네.
우와.
아, 맛있어.
맛있는데?
야, 이건 딱 소금이다 그냥.
와,
근데 느끼하지도 않아.
정말.
얘 감칠맛이랑 그 풍미가 진짜 뭐 대체할 소스가 없어.
그럼. 그렇지, 그렇지.
와.
야, 난 개인적으로 요거 찍어 먹는 거 좋아해. 요거 갈치 속젓.
아, 갈치속젓 한번 가봐야겠다.
아,
아유, 너무 좋아해.
어때요? 어때요?
나는 왜 이렇게 이 속젓이 맛있는지 모르겠네.
먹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또.
와.
요거 있다. Whole grain mustard 있다.
Whole grain 머스타드 이런 거 약간 좀 고급 음식점에서나 주는 그런 거잖아요.
스테이크, 스테이크.
네, 스테이크.
이 whole grain 한번 먹어봐.
나 이거 스테이크야 또. 요거 이렇게 스테이크야.
그쵸?
근데 맛있다, 여기. 맛있어.
맞아, 맞아.
맛있네.
역시 고추냉이랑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영원한 우리 소금이 또. 이거 맛있다. 아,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다. 아, 맛있다.
야, 이거 진짜 많이 먹을 수 있겠는데?
그지?
그냥 느끼함이 지금 전혀 안 느껴져요. 저 그래도 맛있는 돼지고기 먹으면 혼자 막 1kg씩 먹거든요, 저는. 이건 딱 그 1kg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원래 고깃집은 소주나 맥주잖아요.
그치.
이 집은 희한하게 와인이 좀 땡겨요.
아니, 아까 들어오는데 올라오는데 와인이 딱 전시돼 있더라고. 와인 한번 시켜볼까?
와인 조금.
그래, 그래. 하우스 와인 있으면.
실례하겠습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와우.
와.
이베리코에다가 스페인 짠 하나 하지 뭐.
마숑, 드숑.
뭐라고?
아, 킹받아. 자기가 해놓고 더 괜히.
약간 스페인처럼 해야 돼요.
이거 프랑스 말 아니야? 취향 들어가는 거는?
<laughs> 스페인어처럼 해야 돼요.
아, 몰라.
둘, 셋, 마숑.
드시옹.
드숑.
달짝지근하다.
레드 와인인데 텁텁하지가 않네.
좋은데요?
자, 이제 갈비살 갑니다. 갈비살. 목살 좀 비워주세요. 입으로. 입에다가 비워주세요, 그냥.
고고.
자. 사장님, 저희가 구워 먹을게요, 이제. 이거 끊기면 안 되거든요, 이거. 아, 원래 이 집은 사장님이 구워주시는데 저희가 지금 참을 수가 없어서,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사장님 오시는 거 지금 기다릴 수가 없어요, 그냥.
구워버려.
구워버려, 구워버려, 그냥. 자, 아주 그냥. 잘 익은 갈비살 갑니다.
야, 잘 구웠다.
아우, 정성을 들여서 또 이런 고급 부위이기 때문에.
와, 언제 또 이렇게 구웠죠?
고급 부위니까 진짜 이런 거 신중하게 이거.
네.
신중히 구워야 돼.
좋다.
한번 드셔보세요.
아.
나도 갈치 속젓.
난 whole grain.
와, 소고기 맛 나는데요? 와, 갈비살 진짜.
야, 부들부들하다.
와.
와, 미쳤네. 엄청 부드러운데 그 결감은 살아있는 느낌 있잖아요. 결은 그래도 느껴져야 되잖아요. 고기 먹는데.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여기 말도 안 된다, 진짜.
네.
나는 이번엔 명이나물.
집된장 같은 거 한번 먹어봐야겠네. 네.
돼지고기 명이나물 진짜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려.
집된장 맛있죠?
와.
집된장이 그리고 짜지도 않고 좋네.
짜지 않아서.
무한대로 들어가.
맛있다.
맛있지.
이게 확실히 목살이 조금 더 부드럽고 갈비살이 조금 더 이렇게 씹는 느낌이 좀 더 있긴 해요. 그쵸?
이 목살이 더 두툼하잖아. 근데도 이게 스컹스컹하면서 무슨 쭉쭉쭉쭉 부드럽게 막 쭉쭉쭉 퍼지고 얘는 이제 씹는 맛이 좀 있지. 조금 더 씹는 맛이 있어.
갈비살 맛이 더 부드러운 갈비살.
부드러워. 맞아.
이거는 먹매추 해야겠는데.
오.
어떻게 하게요?
아, 이제 문득 드는 생각이 있어요. 이렇게 또 좋은 view와 좋은 와인과 이런 질 좋은 이베리코 돼지고기를 약간 서양화 시켜보자.
네.
분위기 잡을 수 있게. 그 안에 아마 뭐 이제 크림치즈랑 그리고 좀 우리나라 또 K 감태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감태?
감태 싸서 요즘 못 먹는 게 없어요. 다 먹어요. 신발 빼고 다 먹어. 감태 싸면.
요즘 감태로 뭐 요거트도 만들어 먹고.
그치.
아, 근데 이거 감태도
감태.
감태.
이게 잘해야 되는데.
크림치즈.
크림치즈. 자, 이름하여 갈비살 감태 말이.
오이. 뭔가 와인 안주 느낌이네.
그쵸. 좀 고급스럽게 이게 와인이랑 또 크림치즈 막 이런 게 잘 어울리잖아요.
잘 어울리지.
자, 이렇게 해서 한 점이 완성이 됐고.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번째 이제 갈치 속젓. 두 번째 점은 고추냉이 가야겠다. 자, 먹매추 도전하겠습니다.
아, 몇 개 걸 거야?
몇 개 걸 거예요?
이게 지금 제가 필살의 영혼을 담아서 세 점을 준비했지 않습니까? 세 개 걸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전재산. 제가 이렇게 만든 갈비살 감태 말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머릿속으로 와인을 한 잔 하시면서 드신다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뭐 하는 거지?
망했다.
콜라 필요하세요?
<laughs> 괜찮습니다.
자, 성공 실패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성공 실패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성공!
예! 하나, 둘, 셋.
성공!
예! 아, 이러면은 이렇게 보이네요.
일단 제일 마지막에 먹은 게 네, 정말 맛있었고요.
제일 맛있었어요. 그럼 와인이랑 먹었을 때 좀 잘 어울리겠던가요?
근데 레드랑도 잘 조화가 이루어질 것 같아요. 저희 한번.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잘 먹고 가겠습니다.
네.
9개니?
아, 9개입니다, 저 9개. 이렇게 되면 이제 다영이가 무조건 성공하지 않는 이상 절 따라올 수가 없어요. 야, 이거 꽂는데도 한 세월이야. 짜란! 이렇게 하루 있으면 목 디스크 걸릴 예정이거든요. 이렇게 다닐 예정이어서 오늘이 마지막 캔 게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다녀라.
네.
아, 풍미 좋다.
우와!
와!
이제 여기다가 먹술단 이게 떠뜨는 거예요?
오!
지금 넣어요.
먹술단.
환영합니다. 이런 거.
대박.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와, 이런 이벤트까지. 와, 공짜 불꽃놀이다.
와!
와, 공짜다.
야, 생 공짜다. 와.
와, 저 몇 발을 쏘는 거야.
야, 이게 저녁에 멋있네, 여기.
미쳤다.
여기 뭐 주먹밥 이런 것도 있다는데 주먹밥도 좀 시킬까요?
그래?
사장님, 주먹밥이랑 갈비살 좀만 더 주세요.
저희 날치알 도와드릴게요.
대박.
우와.
날치알 주먹밥이에요? 그럼 우리 이제 날치알 주먹밥 좀 먹어볼까요?
먹어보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날치알 주먹밥에다가 갈치속젓은 어른들을 위한 맛인 것 같아요. 이건 진짜 감칠맛 미쳤고
나도.
근데 고추냉이랑 조합 너무 괜찮은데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 우리 근데 후식 쭈꾸미 관자볶음 안 시켜요?
시키자.
응.
매콤하게.
응.
때리자.
쭈꾸미 관자볶음 하나만 부탁드려요.
먹어보자.
오죠.
맛있겠다. 맛을 한번 봐볼까? 내 스타일이야.
쫀득쫀득하고
응.
부드러워.
부드럽죠?
또 부산 하면 또 이제 해산물이 생각나잖아요. 쭈꾸미도 맛있고 관자도 맛있고 뭐
맛있다. 쭈꾸미.
맛있습니다. 그래도.
아, 이 양념 맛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먹기 너무 좋아요.
좋다. 야, 이거는 한 비벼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한번 비벼야겠죠.
공깃밥 하나만 주십시오. 그래 오셔가지고 밥 한 공기 시켜서 쓱 하나 비벼 먹는 것도.
그죠? 맛있겠다. 향 너무 좋은데?
그거 없는 걸로. 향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이게 고기배가 있고 뭐 디저트배가 있듯이 밥배는 또 따로 있거든요. 마지막 밥배를 얘가 딱 채워주네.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걸 드실 때는 밥이랑 드셔야 되나요?
한 줄 평 갈까요?
한 줄평 한번 갑시다.
네. 저는 추천드리기로는 약간 낮에 이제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 갈 때쯤에 부터 시작해서 아주 늦은 밤까지 좀 쭉 저녁을 길고 여유롭게 즐겨보시기를 한번 추천드리겠습니다. 한 번은 이제 입으로 맛을 사로잡았고 또 한 번은 이제 눈으로 이 풍경을 사로잡아서 Enjoy your dinner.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잘 먹었습니다.
좋다.
아, 좋다, 좋다.
좋아.